잘하셨어요. 우리 박미경 집사님 나오셨습니다. 안심으로
아살라말라이쿰. 어, 이거는 그 나라 말로 안녕하세요라는 말인데요. 제가 참 많이, 제일 많이 사용했던 말입니다. 제가 그곳에서 받은 많은 체험과 은혜를 어, 이 한 장의 종이 위에 몇 마디의 말들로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조금이나마 느낀 은혜들을 여러 성도님들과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어, 이렇게 <laughs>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올 봄에 제가 인터콕 비전스쿨을 시작하면서 별 기대 없이 그냥 한 번은 거쳐가야 하는 관문처럼 어, 여겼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평소 단기 선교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저로서는 직접 선교지를 떠난다는 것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비전스쿨을 마칠 무렵 왜 그렇게 짧은 기간이라도 그곳으로 많은 사역자들이 나갔어야만 했는지 알게 되었고, 나도 언젠가 때가 되면 가야겠다고 마음은 먹었지만 이렇게 빨리 이런 기회가 저에게 오리라고 생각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 돌아 생각해보니 사람의 때와 주님의 때는 정말로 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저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임했는지 감사할 따름입니다. 긴 비행시간에 지칠 무렵 창문 밖으로 내다본 요르단은 그냥 한마디로 척박하다는 느낌뿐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그 땅은 풀 한 포기 나지 않은 황무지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너무 놀랐고 제가 이곳에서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먼저 앞섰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바로 사역을 시작하면서 너무도 많은 은혜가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이라는 주어진 시간 안에서 많은 영혼을 만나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제 맘을 아셨는지 주님께서는 처음 나간 버스 안에서 현지인을 붙여주셨고 저희는 그 집으로 초대되어 첫 사역을 시작하였지만 부족한 경험 탓에 말씀 전할 기회만 엿보다가 시간이 흐르기도 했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열악한 환경 속에 사는 그들의 삶 속에 제가 흡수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너무 배고팠고 쓰러질 듯한 더위와 정말 숨조차 쉴 수 없는 화장실, 어, 또 마당에서 잠을 청해, 청해야 했던 일들 쉽지는 않았지만 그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와 모습을 한 제가 무엇인가를 전하려고 할 때 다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갈급한 눈망으로 저를 쳐다보는 모습에 가슴에 무엇인가가 벅차오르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정말 갈급한 것이 무엇인가, 아직도 저 가슴 속엔 그 눈동자들이 떠나질 않고 있습니다. 전 그곳에서 주님의 말씀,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그들로부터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정말 제 인생에 그때처럼 많은 뽀뽀와 사랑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긴 처음이었고, 이 사역을 통해 제가 정말 살아있음을 다시 한번 느꼈고 선교 사역이 얼마나 꿀송이처럼 달고 맛있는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의 길고 짧음은 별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며칠간의 선교를 통해 저의 삶이 갑자기 변화되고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사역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깊이 깨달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왜 그렇게 그 땅에서 땀과 눈물을 흘리셨어야만 했는지, 제가 흘린 땀과 눈물을 통해서 그들이 조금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된다면 전 또다시 그들을 향해서 그곳으로 달려갈 것입니다. 앞서가신 많은 사역자들의 모든 노고와 수고가 헛되지 않게 말입니다. 사역 기간 동안 함께 힘과 위로가 되어주신 모든 사역자들과 또 이곳에서 기도로 중보해 주신 많은 성도님들과 또 엄마의 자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준 아들 상훈이 어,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후사이, 후세풀, 아님, 라페, 마리암, 무함마, 하나디, 프레스, 후세인, 하눈, 수자, 조르단, 오함, 덴, 라싯, 그 외에 제가 만난 여러 영혼들, 우리는 떠나왔지만 주께서 그들과 늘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어, 제가 선교를 떠나면서 무거운 짐 하나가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그 무거운 짐이 다 해결되었습니다. 어, 너무 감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며 아나 예쁘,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알라 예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